내 멘토는 내가 매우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고 나에게 흔들림 없고 굳건한 사랑으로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멘토는 정기적으로 나를 만나서 내 내면의 문제를 나눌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저 고민과 속마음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 나에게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멘토는 내 고민을 듣고 어떤 부분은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더 깊은 단계로 날 이끌어줄 상담자들을 추천했습니다. 멘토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을 주기보다는 내가 결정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리는 모든 결정의 책임은 나에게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내가 연륜과 지혜로 무장한 멘토의 조언을 듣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든지 뭔가를 했겠지만 많은 시행착오와 큰 상처를 경험했을지도 모릅니다. 멘토링 과정은 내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개입이었으며 멘토링 때문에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모든 멘토링 시간이 항상 좋지는 않았으며 힘들거나 불편할 때도 있었지만 영원한 상급을 얻기 위한 바른 과정이었습니다.